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의 간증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저의 삶에 열심히 개입하시고 이끌어 오셨음을 증거하며 저의 연약함을 마음껏 자랑하고 주님의 강함을 드러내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소서. 아멘. 저는 얼마 전 새롭게 등록한 나일주 집사입니다. 제 삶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겠습니다. 모태신앙으로 태어났지만 하나님을 외면하고 살았던 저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개입하셨다는 것을 48년을 살아온 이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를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버려둘 수 없었던 저의 인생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깨트리시고 다시 회복시키셨습니다. 저는 외아들로 태어나 지나치게 귀하게 자랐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려움도 모르고 철도 들지 않은 멍석구러기로 성장하였습니다. 주일이면 부모님을 따라 교회에 가는 것이 단지 생활의 일부일 뿐 세상의 성공이나 부를 추구하는 종교인에 불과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배우자에 대한 기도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저는 7년 동안 새벽 기도를 다니며 배우자 기도만 해온 믿음의 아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사랑만 있으면 행복한 가정을 꾸릴 줄 알았는데 저희의 신혼생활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아내도 저도 부모를 떠나 한 가정을 이룰 준비가 안 되어 있었습니다. 고부간의 갈등과 아픈 장모님을 돌봐야 하는 바쁜 아내를 바라보며 저는 지쳐갔습니다. 아내를 너무 사랑하였기에 안정적인 삶으로 행복하게 해주겠다는 의지 하나로 회사에 다니면서도 사업을 하고 중국에도 무리하게 집을 사고 주식에도 손을 대었습니다. 교만이 극에 달하면서 회사를 떠나게 되고 무엇이든지 하면 될 것 같아 같은 착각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때에는 하나님과 정말 아무 상관없는 그런 자였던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나라 최고 아동복 회사 공채에서 유일하게 저 한 명만 합격을 했는데 공교롭게 중국 회사와의 합병으로 입사가 무산되고 길이 열리는 것 같으면 막혀버리는 여러 경험들이 있었습니다. 돌이켜보니 주님께서 열심히 저의 모든 취업을 막으시고 광야 훈련을 계획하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 좌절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지만 그때에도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제 자신을 믿었습니다. <clears throat> 당장 생계를 꾸려가야 하는 이유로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치킨 장사, 피자 장사, 떡볶이 장사, 부동산 등 단기간 동안 외대 인근에서 장사를 하면서 참으로 어려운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먹기는 쉬워도 떡볶이 장사가 그렇게 힘든 건지 정말 뼈저리게 몸으로 느끼는 혹독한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힘들어 주님 차라리 데려가 달라고 절규하며 헬멧도 안 쓰고 오토바이 배달을 하였습니다. 아찔한 순간이 여러 번 있었지만 주님은 그 망나니 아들을 오른손으로 붙들고 계셨습니다. 우리 아빠 가게라고 전단지를 들고 다니며 홍보하던 5살 된 예진이가 제가 몰던 배달 오토바이와 예진이가 탄 유치원차가 신호대기로 같이 정지해 있을 때 창밖을 보다가 슬그머니 얼굴을 돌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저는 그날 가게를 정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우연히 취업 기회가 있어 입사한 회사를 1년 남짓 다니다 오로지 생계를 위해 다녀야 하는 이유에 지친 나머지 회사를 아내와 상관없이 그만두었습니다. 아내에게는 회사에 나간다고 얘기하고 청계천을 배회하며 토스트 하나 사 먹고 저녁에 맞춰 집으로 오는 여러 날을 보내던 중에 아내의 모집사가 내가 아는 동생이 다니는 회사가 대만에서 뭘 수입하는데 정신없이 바쁘대. 당신도 그걸 한번 해보면 어떨까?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아내의 그 말 한마디가 칠흑 같은 어둠 속에 한 줄기 빛으로 느껴졌습니다. 저와 아내는 전혀 모르는 분야인 봉투 사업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대만 수입업체를 컨택한 후 대만에 가는 날 아침 아내는 디스크가 터져 그 자리에서 누워 통증에 고통스러워하였습니다. 그런 아내를 남겨두고 저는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아내는 제가 대만에 있는 이틀 동안 통증이 너무 심해 꼬박 예수님의 십자가만 묵상하며 기도했다고 합니다. 제가 컨택하고 간 회사에서 선약이 안 되었다고 문전박대를 당하였습니다. 그리고는 두 번째 회사를 접촉하게 되었는데 중국어로 이름만 간신히 들은 회사라 찾기 힘들어 포기할까 하였습니다. 그때 저는 벼랑 끝에 몰린 심정으로 처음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저 더 이상 버틸 힘도 돈도 없습니다. 살려주십시오 라고 울부짖으며 하나님을 불렀습니다. 그때 방금 전 지나왔던 파출소라는 단어가 머릿속에 확 지나갔고 저는 파출소로 들어가 도움을 청해 회사 주소와 전화번호를 알게 되어 그 회사에 전화를 하였습니다. 30분 뒤에 미팅 가부 결정을 할 테니 전화를 달라고 하였습니다. 내일 오후면 다시 회사로 한국으로 돌아가야 하는데 제발 제발. 30분 뒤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했는데 다음날 10시에 보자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 다음날 회사 방문과 함께 원했던 물량 계약을 하는데 성공합니다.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제가 계약한 회사가 대만에서 가장 규모가 큰 업체였습니다. 역시 주님이십니다. 하지만 정말 큰 문제는 돈이 하나도 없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무슨 배짱으로 돈 한 푼 없는데 계약을 하고 왔는지, 며칠 안에 계약금을 대만으로 보내야 하는데 정말 막막했습니다. 아시는 분이 신용보증기금에 가보라고 하더군요. 아내 신용이 좋아 5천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다고 했고 어이없이 5천만 원이 생겼습니다. 그게 저희 회사의 시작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업을 시작한 2014년 한 해 6개월간 매출 0원, 그리고 하반기에는 400만 원이 전부였습니다. 제품의 다양성도 부족하고 마케팅을 할 돈도 없었지요. 아내는 회사를 세우면서 이름을 엘림팩이라고 하고 하나님의 기업이라고 기도하더라고요. 하지만 결과에 너무 실망한 나머지 저는 정말 아무 생각이 없었습니다. 제 힘으로 제 경험에 의지하면서 미국의 수출 하청을 받았다가 망할 뻔 하기도 하고 롯데푸드, 할리스커피 등 대기업들과 거래를 하게 되었지만 제품 불량으로 클레임을 맞아 망할 뻔했던 적도 수차례, 망연자실하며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우리나라 봉투 1위 업체에서 저희 회사를 보며 몇 달 못 버틸 회사라며 조롱했다는 소식도 전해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조롱을 비웃듯 주님께서는 믿음이 연약하고 부족한 저의 삶에 주님의 지문을 곳곳에 찍으시며 주님이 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교만한 저를 너무나 잘 아시는 주님이 저를 낮추시고 제 온몸에 지문을 찍어주셔서 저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일하심을 간증할 것이 너무 많지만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조 공장 부지가 절실히 필요해 땅을 계약할 때조차 제 형편을 아시고 갑작스러운 계약건으로 계약금을 채워주시고 은행 직원을 혼미케 하셔서 90% 대출을 실수로 해준다고 얘기하게 하시고 그 과정 속에 드라마틱하게 잔금을 치르게 하신 주님은 정말 역전의 선수이십니다. 엘림팩이라는 기업을 통해 주님께서 하실 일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 기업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을 찾지 않고 저의 힘만 믿고 살았던 제게 하나님께서 하고 싶으셨던 말씀이 있으셨다는 것을 오랜 시간 지나 이제야 듣게 되었습니다. 일주야, 일주야, 내가 연약하여 죄악 가운데 있을 때, 내가 내 자신을 주인 삼아 살아갈 때, 광야의 시간을 보낼 때 난 한 번도 너를 떠난 적이 없단다. 불꽃 같은 눈으로 일주 너를 지켰단다. 주님의 세미한 음성입니다. 저의 삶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끌어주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